이번 문제는 뭐냐면 일부터 백까지 짝수 합이에요. 근데 이 전 문제, 그러니까 이 전전 문제죠. 차이점은 이거밖에 없어요. 짝수라는 이제 조건이 하나 더 붙었다라는 거밖에 없는 거고, 어, 이걸 이제 처음에 접근을 할 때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 일부터 백까지 짝수의 합이잖아요. 그냥 읽어보자면 그럼 일부터 백까지 짝수의 합이면 지금 내가 이제 캐치를 해야 되는 부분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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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죠. 근데 사실은 하나 더 있어요. 출력이에요, 문제는. 네, 결론은 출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출력을 몇 번 해야 돼요? 최종적으로 봤을 때 한 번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다 더해놓고 그냥 한 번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럼 이 마지막에 출력하는 거는 반복문 안에 없어도 될 것 같고요, 그죠? 근데 잘 보면은 요거 빼면은 할 수 있잖아요, 이 정도는. 일부터 백까지 그냥, 아, 뭐 이것도 뺍시다. 일부터 백까지 출력. 일부터 백까지 출력하는 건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여기부터 그냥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하지? 이런, 이런 식으로 고민을 할 게 아니라 이 중에서 키워드를 딱 뽑아서 내가 할 수 있는 것까지 제- 그냥 빨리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이렇게 일부터 이게 뭐 연습을 한 대여섯 번만 해도 여기까지는 나올 거예요. while 어 일부터 백까지면 일부터 백까지, 이게 while문 기본 꼴이잖아요. 그죠? 여기까지는 만들어야 돼요, 일단은. 그리고 뭐 좀만 더 연습을 하신다면 여기까지도 가능하시겠죠. 이렇게요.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일부터 백까지.
그냥 단순 출력이죠, 얘는. 단순히 출력만 하는 거. 대신에 이게 답은 아니에요. 아는데 해야 돼요, 여기까지는. 그러면은 일단 이거 빼고 이거 빼면 우선 여기까지는 한 거잖아요. 그죠? 해야 돼요, 이렇게. 일단 만들어 봐야 돼요. 일부터 백까지 일씩 증가하면서 출력을 하고 있는 건데, 어, 이, 이 전 문제에서 이제 좀 가져와 보자면 얘가 만약에 이씩 증가를 한대요. 그러면 얘는 홀수만 나오겠네요, 이렇게.
그죠? 일부터 백까지 이씩 증가하면서 출력이면은 일, 삼, 오, 칠, 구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어 그러면 내가 저거 더해야 되는 게 짝수니까 이부터 백까지 이씩 증가하면 일단은 짝수겠네요. 그죠? 문제는 이 녀석들을 다 더한 걸 출력하는 거니까 여기 보이는 거 수들 싹 다 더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냥. 그럼 여기부터 이제 또 고민을 하는 거죠. 이거 어떻게 더하지? 우리가 원하는 건 출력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싹 다 출력이 아니라 다 더해놓고 출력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전 문제에서 어, 이런 걸 했었으니까 변화하는 i 값들을 sum에다가 계속 더하는 건데, 이거 당장 sum이 어디 있어요? 이런 거 없잖아요. 그죠? sum이라는 변수도 없는데 일단 sum이라는 변수 하나 만들어 놓고, 얘는 빈 상자여야 되는 거고, 근데 얘는 잘 안 돌아가겠네요. 이는 안 더해질 거니까요. 그러니까 이로 진입을 했어도 출력한 거고, 여기 얘 만나면 사 될 거고, 그럼 sum에다가 최초에 더하는 게 사잖아요. 이는 빼먹은 거니까 이, 뭐 이, 사, 육, 팔, 십 쭉쭉쭉 나가서 백까지의 짝수의 합은 아니라는 거죠. 이가 빠졌잖아요, 일단. 그래서 증감식은 꼭 이렇게 내가 반복해야 되는 거를 감싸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 거고, 어... 그러면 i는 뭐 출력을 해도 얘는 계속 이제 더하는 거니까 이 출력된 놈을 그 반복문 돌 당시에 더해주고 있겠네요. 그죠? 뭐가 더해지는지 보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할 수가 있겠고, 그럼 얘는 여전히 이제 한 오십 번, 그죠? 오십 번 짝수, 짝수개니까 오십 번 출력이 될 거고, 얘는 뭐 더하면 뭐예요? 출력을 안 했는데. 그잖아요. 다 더했잖아요. 잘 출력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누가 더해지고 있냐 이런 건 지금 필요 없잖아요, 사실은. 그죠? 지금 우리가 필요한 거는 반복문을 빠져나간 뒤에 sum이 어떻게 변했는지 이런 식으로. 얘는 한 번만 출력하면 된다 그랬잖아요, 아까. 오십 번 출력하는 게 아니라. 네, 이러면은 이제 일부터 백까지 수 중에서 이의 배수의 합만 더한 거죠. 최초엔 이런 모양이 아니었지만 계속 이제 발전을 시켜 나간 거잖아요, 이건. 그죠? 근데 이제 어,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거 아까 뭐였죠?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얘는?
일부터 백까지.
일부터 백까지 그냥 싹 다 더한 거네요 얘는. 그죠? 그러니까 오공오공 나오는 거고. 방금 했던 코드랑 동일해요. 완전히 동일해요. 얘는 뭐 별 제재가 없죠. 그냥 더하는 거죠. 백 번 더해지겠네요 그러면. 맞죠? 근데 여기서 이제 더해야 되는 놈이 있고 더하지 말아야 되는 놈이 있잖아요. i 값들 중에서는. 왜냐면 i는 그냥 일, 이, 삼, 사, 오, 육 뭐 이런 식으로 쭉쭉 가다가 구십구, 백이 있는데 지금 여기서만 봐도 짝수의 합을 원하는 거면은 얘 더하면 안 되는 거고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뭐 얘도 안 되고, 그죠? 지금 무조건 다 더하고 있는데 그게 싫어요. 그러니까 몇 개는 더하고 몇 개는 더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우리 이 반복문 하기 전에 뭔가 이제 어 실행이 되냐 마냐 정해주는 게 뭐였죠? 실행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 if죠. 그럼 얘가 어쩔 때는 더하고 어쩔 때는 더하지 않는 꼴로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나머지가
만약에 i가 다시 i를 이로 나누는데 나머지가 영이라면 이때 i는 뭐라는 거예요?
짝.
이때 i는 짝수겠죠. 이게 만약에 참이라면 이게 참인 상태에서 i는 짝수니까 이 뭐야 나머지가 영일 거잖아요. 이렇게 해도 반토막이 나겠네요. 그때만 더 할 거니까. 그죠? 얘는 이제 무조건 실행이 아니라 어떠한 조건을 충족했을 때만 실행이 되는 거니까. 그죠? 그러니까 자동으로 뭐 백 번 실행 이게 아니라 꼭 이걸 통과해야, 꼭 통과해야 i 값이 짝수라는 게 이제 판별, 판정이 나야 그때 이제 더할 거기 때문에 어, 이전과는 좀 다른 거죠. 싹 다 더하고 있지 않아요 지금은. i가 짝수일 때만, 짝수일 때만 더하겠다는데 이런 걸 이제 좀 자유자재로 쓸 수 있어야 돼요. 지금 반복문 안에 조건문 있고 뭐 조건문 안에 반복문 있고 뭐 이런 거를 어, 다 섞어가면서 써야 돼요. 네. 이런 조건식도 잘 짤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이 조건식이 충족한다면 안에서 뭘 해야 될지. 근데 저는 처음에 이런 거 안 넣었었잖아요. 그죠? 그냥 여기까지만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여기다가 조건을 추가하는 게 더 나은 방법이에요. 조건에다가 내가 할 걸 추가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할 거에다가, 그러니까 내가 본래 했던 거에다가 조건을 추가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이에요. 일단은 돌아가게 냅둬 놓고 얘한테 이제 제약을 걸어 놓는 거죠. 어.
그러니까 최초에 뭐 일로 진입했을 때는 이 녀석이 거짓이니까 얘는 안 더할 거고, 그 다음에 얘 만나면 이 돼서 얘 아직 참이니까 얘는 이제 참이니까 더 할 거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거잖아요. 삼이면 또 안 더하고 사면은 또 더할 거고, 그죠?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점은 이런 거. 이러면 얘는 끝내질 못해요. 이런 지가 지가 그냥 어 안 되겠다 싶으니까 바, 그냥 바로 끝내는 거예요. 이거 전혀 뭐 나오는 게 없잖아요 지금. 이것도 안 나오잖아요 지금. 제대로 실행이 됐다면 뭐 sum은 어쩌고 이건 나와야 되는 건데 이것도 안 나오잖아요 지금. i가 일이죠. 일이면 거짓이죠. 그럼 얘 실행 안 할 거고 다시 올라가면 i 뭐예요? 일이죠. 거짓이죠. 또 올라가면 일이고 또 올라가면 일이고 그럼 답이 안 나는 거예요 얘는. 얘를 만나지 못해요. 왜냐면 이 증가하는 게 if 거니까 최초에 만약에 이 녀석이 어, 충족이 되지 않았다면 그냥 거기서 갇혀 있는 거니까요. 요 증감식은 조건문게 아니라 반복문 거여야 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들여쓰기로 이렇게 좀 표시를 해주는 거고. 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돼 있다면은 이건 좀 헷갈리잖아요. 이거 if 거라서 if 건데 빠진 건지 while 건데 이렇게 한 칸 더 들여놓은 건지. 그래서 초반에 이제 증가 이렇게 들여쓰기 신경 써달라고 말씀드렸던 게 여기 몇 겹이 될지가 몰라요. 누구 건지 판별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한눈에 좀 들어오려면은 이런 식으로 어, 들여쓰기가 잘 돼야 해요. 그래서 뭐 문제는 음, 이런 식으로 풀면 될 것 같고요. 음, 백부터 이백까지 짝수의 합, 백부터 이백까지, 백부터 이백까지면은 끝났네요. 백부터 이백까지 짝수의 합 끝났네요. 그죠? 범위니까요. 얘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이걸 할 거냐 하니까 초기랑 종료 조건, 언제 시작하고 언제 끝날 거냐랑 똑같은 말이잖아요 얘는. 그쵸? 그러면 요것도 아, 마이너스 이백부터 백 사이에, 맞죠? 마이너스 이백부터 백이니까요. 백 사이에 짝수 중에서 삼의 배수가 아닌 수의 합. 근데 지금 짝수의 합까지는 구해놨어요. 그죠? 조건이 추가돼야 되는 부분은 요만큼이네요. 맞죠? 짝수 중에서면은 얘네 두 개는 뭘로 엮여야 돼요?
and죠. 짝수 이거나가 아니잖아요, 지금. 짝수 중에서면은 둘이 조건이 겹쳐야 된다는 건데, 그럼 이 조건은 어떻게 써요? 삼의 배수가 아닌 수
삼으로 나누면
i를 삼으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영이요.
이거 뭐예요? 이때 i는? i가 만약에 삼이래요. 그럼 얘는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거짓이잖아요.
네.
그죠? 그럼 만약에 사예요.
참.
참이죠. 이때만 더하겠대요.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이 참일 때만 더하겠대요. 그럼 이 조건을 추가해주면 되겠네요. 조건은 지금 그 왜, 어, 조건문 여러 개 묶는 거 있었잖아요. 예. and랑 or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뭐 양쪽 조건이 둘 다 참이어야 참이다 뭐 이런 거 했었고, 그러면은 음, 얘는 어떻게 할까요? 요거는 잠깐 이제 어, 아직 못하신 분들은 좀 더 고민해 보시고 여기까지 만들어 놨으니까 영상은 잠깐 정지하고 쉬었다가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이어서 그러니까 지금 어, 문제가 좀 발전되는 방향이 여기까지는 한 거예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얘를 빼먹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삼의 배수가 아닌 수는 우리가 뭐 제어를 한 게 아니잖아요, 지금. 그죠? 동시에 만족하려면 얘랑 동시에 만족을 해야 된다는 거죠. 짝수 중에서니까. 그러면 뭐 이렇게 써도 될 거고요. i를 삼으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영이 아니더라. 이렇게 해도 될 거고. 그죠? 얘네들을 동시에 만족해야만 더 할 수 있는 거니까. 그죠? 근데 왜 음. 실행해보면 네, 마이너스 오천이래요. 이렇게 해도 되겠고요. 아니면은 요 안쪽에다가 if 하나 더 써서 이렇게 해도 되겠죠. 똑같잖아요. 이거는 그 할인 문제에서 했던 내용이죠. and 없이 푸는 거 있었잖아요. 저 여기까지 오려면은 얘도 만족해야 되고 얘도 만족해야 이 최종 안쪽까지 들어올 수 있다는 거. 그죠? 동시에 만족해야 된다는 거는 이런 뜻이니까. 어. 근데 뭐 조건 하나를 빼고 싶다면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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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수면 짝수 얘를 for문으로 고쳐볼까요? 어, i는 플러스 이렇게 갈 테고, 짝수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그쵸? 왜냐면은 이러면 짝수만 따지고 있을 거니까 이씩 더하고 있는 거잖아요. 표현 방법은 많아요. 그러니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로직은 많지만 그 중에 제일 나은 거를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건데, 어, 뭐 이렇게 해도 나쁘지 않아요. 조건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해야 어, 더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한번 해보죠. 삼의 배수인 수, 짝수 중에서 삼의 배수인 수의 합이래요. 문제를 살짝 고쳤어요. 이거는 뭐 수업 페이지 없는 문제인데, 이거를 저랑 지금 똑같이 타이핑을 하, 해주시고요. 이만큼 문제 안 써도 되니까 이만큼 저랑 똑같이 타이핑 해주시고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그러니까 뭐 어느 부분만 고치면 되겠죠. 이러면 영상은 잠시 정지하겠습니다. 자, 좀 해보자면, 아, 보통 지금 이렇게 푸셨단 말이에요. 맞아요, 이것도. 그러니까 짝수 중에서 삼의 배수면은 i가 이로도 나누어 떨어져야 되는 거고 삼으로도 나누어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나머지가 영이라는 거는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니까. 근데 이거는 아, 한, 한 오십 점?
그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짝수를
예.
이의 배수죠. 이의 배수란 말이에요. 그럼 이의 배수이면서 삼의 배수여야 된대요. 육의 배수면 되는 거잖아요. 그 최소공 배수. 그러면 조건이 하나가 날라가고 이렇게만 써주면 되겠네요. 그래도 똑같이 나오죠. 그죠? 이렇게 쓴 거랑 결과가 똑같잖아요. 대신에 스텝이 이제 반토막이 난 거죠. 왜냐면 요거 하나 이제 반복문 진입해서 실행하려면 얘 실행해야 되고 얘 실행해야 되고 또 이렇게 맞춰봐야 되고, 참이야? 그러면 하는 거고, 그죠? 대신에 이제 이렇게 써주면 반복문 진입해서 아, 이거 육이 육이랑 그러니까 안 나눠 떨어져? 그러면은 안 할 거고, 나눠 떨어져? 하면 할 거고. 그러니까 한 번만 체크해도 되는 거잖아요. 이러면 결과는 같아요. 결과는 이거랑 이거랑 똑같아요. 근데 이제 어 뭐 게임으로 치면은 최적화 과정이 이제 이런 거죠. 로딩을 좀 더 뭐 빠르게 돌린다던가 아니면은 어 그죠? 내가 원하는 결과는 어차피 똑같이 나오면은 과정이 줄면 훨씬 더 간단하게 끝난다는 거잖아요. 네, 요런 거보다는 이렇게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어 이렇게 하고 끝내시면 안 되고, 이제 내가 만약에 이렇게 만들었다, 로직을 뭐 조건식을 내가 짜봤다, 그러면은 이걸 좀 더 줄일 수는 없나? 라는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네, 그런 거. 아, 네, 일단은 여기까지.